뭐, 씨, 빌어먹을, 이 빌어먹을 게임 뭐야 이거? 얼레? 아니 이런 개 쓸모없는 워크숍을 봤나? 아니 뭐 개 쓸모없는 건 아니지. 쓸모없는 건 아닌데. 야 이런 씨. 이거 내가 에임이 가는 게 아니라 상대방이 내 에임으로 올 때 이렇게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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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아 까비. 야 이거 위둔피를 못 잡았다고? 빡셉니다. 빡세요. 오케이 오케이. 야 개잘쏘? 오케이 오케이. 아니 에바야 저거 진짜. 야 이런 씨, 또 죽였구요. 어 얻어 걸렸는 거 보소. 또 죽, 또 죽, 또 죽. 오케이 또 죽. 이겼구요. 잘 잡힌다잉. 오케이. 뚝배기 뚝배기. 나 이 정도면은 그래도 좀 실력 많이 능 잡혔다. 아, 드디어 한 판 했다 지금. 십육 분이면. 아 뭐 또 맵이 부산입니까 이거? 야, 이 약간 좀 거시기한데. 팀보 오시죠 행님들. 팀보 해야 이깁니다. 팀보. 야 이거 뭐야. 야 반응 속도 조금 늦었다 이거. 야 어! 아씨 바꾼다. 진심으로 할게. 팀보 고고싱. 킬이 잘 안되네 위도우로. 이게 확정 킬이 딱 잘 나와야 되는데. 팀보를 안 들어오냐 근데?
오케이, 잡았고. 내가 또 솔저는 기가 막히게 한다고. 일로 와봐 디바야. 어, 매트릭스 다 빠진다. 그러다가 매트릭스 다 빠진다. 와우, 지려버렸다. 저런 거에 죽는 후구 없었겠죠? 네. 오케이, 좋아. 아주 좋구만. 어디야 어디야. 자, 일단 볼까요 한번. 여기서 거리를 좀 벌릴게요. 너무 많이 나왔다 우리. 내가 힐, 힐 내가 줬다. 힐 줬다.
목표를 포착했다.
오케이, 빠지고. 자, 무리하지 않습니다. 오케이, heal pack 깔았고. 개바르는데 그냥 클래스 차이 완전 나버리죠. 죽어 죽어 쓸라고? 안된다. 죽어 죽어. 아 아 아 아 아 못 죽였다. 오케이, 정크랫 닦고. 야, 순수하게 피지컬로만 정크랫 조졌다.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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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, 잡았고. 라인하르트 라인하르트. 오케이, 잡았고. 오케이, 잡았고. 아, 다 잡았어. <laughs> 나 솔저 개 잘하는데? 야, 뭐야.
목표를 포착했다.
아침 파동탄 냄새.
오케이. 완벽하구만. 아, 근데 솔직히 솔저가 제일 재밌는 듯. 개꿀. 킬금 딜금. 오케이, 너 나 잡으려다가 주님 곁으로 간 거야 임마. 여기서 야, 이런 씨. 피가 없었다. 마음이 아프군. 자, 재미 볼 거 본 거 같고 다시 킬금 가져와야 되니까 솔저 한번 갑니다. 솔저 솔저 어디 갔니? 야, 요즘에 저 아주 디바 안 좋아. 오케이, 좋아. 자, 왼쪽에 뭐 빠져나가서 먹었을 수도 있지 않나? 아, 좋아요. 김두여인님이 마초님 같이 하실래요? 포지션 어디신데요? 오케이, 빠르게 쏴가지고 또 네, 한번 맞췄고요. 유후, 도망간다. 나는 솔저야. 존나 빠르죠. 오케이, 좋았어.
목표를 포착했다. 아따, 이 새끼 이거 진짜 더럽게 안 죽네. 제발 와봐. 오케이. 아, 김두여인님, 그림리퍼님. 아, 그럴까요? 들어오세요. 안 그래도 듀오 할 사람이 한 명 필요했어.
최고의 플레이.
왜 내가 최풀이 아니야? 할래? 내가 최풀이 아니라니. 오, 삼천사백, 이천팔백, 삼천오백. 저 근데 솔저 좀 잘해지지 않았어요? 저 약간 음 연사만 안 하면 됨. 난사만 안 하면 됨.